전세를 살고 있어요.
네.
내가 월세를 살고 있어요. 근데 여기서 집주인이나 옆에 사람들로 인해 투닥투닥 할 일이 있어서 내가 이동하는 운기도 동시에 들어와요.
음,
어, 한 번씩 이혼을 했거나 내 짝이거나 내 인연을 다시 찾고 싶으신 분들 올 하반기서부터 한번 노려보세요. 괜찮습니다.
좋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이 년도 임인년 하반기 토끼띠 운세인데요.
응. 응.
어, 첫 번째로 볼 나이대가 팔십칠 년생 서른여섯 살 분들이에요.
자, 토끼띠 운세를 봤을 때 서른여섯에 해당되시는 토끼띠 분들, 어, 운기가 너무 별로예요.
네. 음,
내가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싶은 우울증도 살짝 치고 드는 형국이고요.
네.
그 다음에 가장 안 좋은 것이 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음,
어, 특히 여성분들 갑상선 조심해야 되고요.
네.
몸의 기능이 일단 체력이 안 돼요.
음,
남성분들 특히 피곤해서 체력이 너무 확 다운돼요.
네.
다들 체력 좀 키우셨으면 좋겠어. 진심이야 이거는.
남자, 여자 다 포함인 거죠.
응. 응. 체력 조심하세요.
네.
응.
자, 그 다음에 이제 칠십오 년생 마흔여덟 살 을묘생 분들이죠.
을묘생 토끼이신 분들 올 하반기서부터 운기가
네.
평범해요.
어,
응, 이제서야 조금 평범해요. 작년에 힘드신 분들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셨어.
음,
응, 자, 올 하반기 운기 새롭게 맞으셔서 임인년 해운년에 첫 번째 좋아지는 게 몸일 겁니다.
네. 음,
어, 체력의 기능이 향상이 되고 내가 기분이 좀 좋아지고 사람들 간에 있어서도 명예를 얻을 운기가 조금은 있으세요.
네. 음,
어, 점점 점점 상승세로 치러갈, 치러 올라가는 운기!
음,
자, 근데 주의해야 될 게 있다면 기대기 팔딱거리는 옆에 애들 조심하다요.
네.
자, 어떤 걸 조심을 해야 되나?
네.
인덕이 없다요. 언제까지? 오십 대가 되기 전까진 절대.
음,
음, 이 여기에 포함되는 분들이 과반수 이상이세요. 을묘생 토끼분들 주의하세요. 사람으로만 약간 인덕 없는 걸로 치고 나가고 나서는 전반적으로 하반기로 갈수록 안정될 거예요.
음, 음.
한 번씩 이혼을 했거나 내 짝이거나 내 인연을 다시 찾고 싶으신 분들 올 하반기서부터 한번 노려보세요. 괜찮습니다.
좋습니다. 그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육십삼 년생 예순, 그다음 계묘생 분들이죠.
응.
예순 살.
전반적인 운기로는 나쁘진 않으셔요.
음,
어, 하지만 시끄러울 일이 딱 하나 있다. 정말 조심해야 될 거.
어떤 거죠?
어, 어, 사람.
어,
어, 근데 이 사람이 어떻게 치고 다니냐. 예를 들면 내가 전세를 살고 있어요.
네.
내가 월세를 살고 있어요.
네.
근데 여기서 집주인이나 옆에 사람들로 인해 투닥투닥 할 일이 있어서 내가 이동하는 운기도 동시에 들어와요.
네.
어, 올 하반기서부터는 약하지만 살짝씩 내 몸이 이동해야 되는 운기가 치고 듭니다.
음, 음,
어, 내 집에 이동이 됐든 직장에서 문제가 생겨서 이동이 됐든, 어, 올해 아홉 수에 해당돼요.
네. 어,
음, 그래서 방향 한번 잘 확인해 보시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
토끼띠 분들은 좀 보편적으로 사람을 조심하시는 게 일단 우선이지 않나.
그렇네요. 올해는 특히 그런 것 같아요.
그렇죠.
음,
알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, 선생님.
감사합니다.